저 멀리서 안개를 뚫고 다가오는 엄청난 포스의 인물. 바로 시라사기조 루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루이는 특유의 악동미소를 입가에 지으며 다가오더니 배에서 훌쩍 뛰어 공중으로 붕 떠 단상 같은 곳으로 착지합니다. 저기 와, 레전드 중에 레전드 아니야? 라며 놀라고 군도 진짜다, 진짜 루이다, 대박! 이라고 흥분합니다. 히우가도 도깨비가 루이였어, 역시 대박이다! 라며 만세를 부르고 히카루도 이런 엄청난 인물이랑 배틀을 하게 되다니 실화냐? 라며 흥분하죠. 아니, 프리 만났을 때 이 정도 분위기는 아니지 않았나요? 슈도 모른다더니 루이가 더 유명한가? 아무튼 루이가 드디어 입을 여는데요. 호락이 만나보라고 해서 오긴 했지만 형편없는 배틀을 하면 이 바다에다가 쳐넣어주마 라고 겁을 줍니다. 와, 역시 루이 첫마디부터 강력하네요. 그것도 그렇지만 루이랑 호락이 언제부터 이렇게 친했죠? 아무튼 봄버즈 일행은 루이의 말에 완전 겁에 질리는데요. 히우가가 형편없거나 하지 않아요. 엄청난 배틀을 보여줄 거예요. 라고 하고 히카루도 우리의 실력을 보여줄 거예요. 라고 합니다. 그러자 루이는 비웃더니 따라오라며 붕붕 날아서 도깨비 섬으로 올라갑니다. 그러자 히카루와 히우가도 신나서 루이를 따라가죠. 이곳은 도깨비 섬의 최정상. 히카루 히우가가 힘겹게 올라오는데 루이는 이미 도착해 팔짱을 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루이가 잔뜩 화가 난 표정으로 느려 터졌구만. 나에게 일 초라도 쓸데없는 시간을 허비하게 하지 마라! 라고 합니다. 그때 드론이 어떤 물건을 운반해 오는데요. 앞에는 더블유비비에이 공식 마크가 보입니다. 드론이 내려놓고 간 물건이 자동으로 세팅이 되는데 바로 새로운 경기장이네요. 히카루와 히우가가 와, 스타디움이다! 이런 건 처음 보는데? 라며 신나서 뛰어가고 호락은 그게 바로 소문에 듣던 스피드스톰 스타디움인가? 더블유비비에이가 개발한 새로운 스타디움이다! 라고 합니다. 새로운 경기장을 신기한 듯 쳐다보는 히카루와 히우가. 루이도 처음 봤는지 꽤 재미있는 모양을 하고 있군. 이라고 하네요. 히카루가 크레이터가 두 개나 있어. 어떤 움직임이 가능할까? 라고 하고 히우가는 우와, 빨리 해보고 싶다! 라고 합니다. 루이는 잘 됐다며 둘 다 덤비라고 하는데요. 호락이 이 대 일로 한다고? 너희들 기합 바짝 넣고 시작해! 라며 응원해줍니다. 배틀이 준비되고 척의 중계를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시작 전 루이가 한마디 합니다. 어느 쪽으로 공격해와도 좋다. 이 레이지 롱기누스가 상대해주마. 라고 합니다. 휴우가가 레이지 롱기누스를 처음 보더니 와, 저 윙 엄청 강해 보인다. 라며 좋아합니다. 히카루는 좌회전 어택 타입인가? 라며 잠시 생각을 하다 스테디움의 크리에이터를 유심히 살펴봅니다. 그러더니 휴우가, 둘이서 저 크레이터에 들어가자. 저기서 가속해서 일격에 끝내버리는 거야. 라고 동생에게 작전을 제시합니다. 휴우가는 두 손을 마주치면서 쿠탕! 이거 맞지? 라며 형이 무슨 작전을 원하는지 알았다는 듯 좋아하네요. 루이가 빨리 덤벼라. 내 맘이 변하기 전에 라고 합니다. 호락이 큰 부채로 경기 시작을 알리고 슛이 쏴지는데요. 세 명 모두 엄청난 파워의 슈퍼킹 슛을 시전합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레이지 롱기누스는 엄청 활발한 움직임으로 경기장을 휘젓고 하이페리온과 헬리오스는 작전대로 크리에이터에 들어가 속도를 올리기 시작하죠. 히카루가 이렇게 가속이 되다니 이 스테디움 대박이다 라고 하더니 휴우가랑 같이 가자! 라고 외치니 하이페리온과 헬리오스가 동시에 크리에이터를 빠르게 빠져나와 중앙으로 돌진해갑니다. 근데 이게 뭐죠? 레이지 롱기누스가 엄청난 움직임으로 하이페리온과 헬리오스가 합동 공격을 하기 전에 일 대일 각개격파합니다. 롱기누스의 빠른 선제 공격에 힘 한번 합쳐보지 못하고 각자 공격당하는 하이페리온과 헬리오스. 휴우가가 이거 뭐야? 라고 하고 히카루는 이것이 스피드스톰 스테디움의 특성인가? 라며 놀랍니다. 루이는 재미있군. 관심이 좀 생기는군. 이라고 하네요. 저기 롱기누스의 공격에 하이페리온도 헬리오스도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합니다. 라고 중계합니다. 휴우가는 그러거나 말거나 엄청난 롱기누스의 위력에 놀라고 히카루는 심각한 표정으로 우리를 센터에 못 들어오게 할 모양이군 이라고 합니다. 그때 루이가 갑자기 화를 내면서 겨우 이 정도냐! 라더니 마구 무서운 기를 뿜어냅니다. 히카루와 휴우가는 잠시 쫄다가 휴우가가 지금부터다! 라고 하니 히카루도 가자 휴우가! 라며 둘이 마주봅니다. 히카루와 휴우가는 다시 크리에이터를 이용해 속도를 높이고 이번에는 아예 경기장 외곽에서 만나 힘을 합쳐 중앙으로 돌진을 시도하죠. 히카루와 휴우가가 트윈 스트라이크를 힘차게 외치자 하이페리온과 헬리오스가 맞물려 힘을 합쳐 강력한 중앙 일격을 들어가는데요.
루이가 소용없다, 끝내버려 롱기누스! 라고 하며 어마어마한 기를 내뿜더니 레이지 어퍼 필살기를 외칩니다. 그렇게 힘을 합쳐 들어온 하이페리온과 헬리오스를 롱기누스가 맞받아치자 엄청난 에너지가 경기장에서 폭발하고 헬리오스와 하이페리온은 힘없이 그대로 공중버스트되고 맙니다. 그 힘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마치 도깨비성에서 화산 폭발이라도 된 듯 에너지가 한동안 사그러지지 않네요. 적이 와, 한순간에 당했습니다! 라고 하고 호락은 루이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히카루와 휴우가는 실로 어마어마한 실력의 루이를 실물로 영접하고 놀라 말을 잇지 못하고 루이는 이게 끝인 건가? 너무 약해서 웃음이 나는구만 이라며 한껏 비웃어줍니다. 휴우가는 루이의 모습을 보고 겁에 질려 와, 도깨비다! 라고 하고 히카루는 이게 바로 실화사기조 루이 라며 공포했답니다. 이렇게 슈퍼킹 십이 화는 막을 내렸는데요. 오랜만에 등장한 레전드 중의 레전드, 하얀 폭군 루이가 주인공 형제에게 엄청난 위력을 시전해 주었네요. 역시 예전처럼은 아니지만 여전한 독설. 다음화에서는 두 주인공 물속에 쳐넣어지는 건가요? 그리고 잘하면 루이가 특훈을 안 해줄지도 모르겠네요. 과연 다음화에서는 주인공들이 루이에게 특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화도 기대해주세요. 안녕!